안녕하세요. 한스쿠킹 요리연구가 한명숙입니다. 오늘은 집에 다 갖고 계시는 재료 두 가지, 이 콩나물하고요, 버섯을 이용해서 아삭하고 쫄깃한 콩나물 버섯 무침 만들어 볼게요. 끓는 물에 소금 넣어주시고요. 콩나물을 넣고 2-3분 정도 데쳐주세요. 이때 뚜껑 닫으시면 비린내 나니까 그냥 뚜껑 열고 콩나물이 투명해질 때까지 익히시면 됩니다. 콩나물이 2-3분 정도 익어서 이렇게 투명하게 아삭거리게 잘 익었어요. 그러면 건져서 차가운 물에 한 두세 번 정도 헹궈서 차갑게 식혀주시고, 이어서 이제 여기에다가 버섯을 넣고 이제 데쳐주세요. 버섯이 부드러워질 정도로 요것도 한 1, 2분 정도 데치시면 됩니다. 버섯이 이렇게 이제 부드럽게 익었어요. 그럼 건져서 한 김 식힌 다음에 물기를 꽉 짜서 찢어주시면 됩니다. 실파 길이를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, 한 3cm 전후 되도록 썰어주세요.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고추장을 3큰술, 매실청을 2큰술, 고춧가루 1큰술, 고추장, 매실청, 고춧가루를 3, 2, 1 비율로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마늘 다진 거, 그리고 깨 넣으시는데 집고추장 같은 경우는 좀 염도가 있죠. 기호에 따라 설탕을 한 반 작은 술에서 한 작은 술 사이 넣어서 잘 섞어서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
버섯이 이제 한 김 식으면 먹기 편하게 찢어주세요. 잘 찢으셨으면 물기를 꽉 짜주세요. 이렇게 이제 물기를 짜서 준비를 했습니다. 양념장 만드신 거에 이제 버섯 넣고 한번 이렇게 이제 좀 묻히신 다음에 콩나물 넣고 묻혀주세요. 실파 넣고 이렇게 다시 한번 가볍게 묻혀주시면 콩나물 버섯 무침 완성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